저는 솔직히 다시 결혼 전으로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다시는 남편과 결혼하지 않을 생각이에요. 왜냐하면 남편이 문제가 아닌 저희 시어머니 때문입니다. 보통 독살 맞은 시집살이를 시킨 게 아니기 때문에 생각하면 할수록 정말 치가 떨려요. 오죽하면 제 친구들도 너의 행복을 위해 그냥 이혼하는 게 어떻겠냐고 조심스레 한두 명이 말해올 정도였거든요. 원래 저는 일찍 결혼할 생각이 아니었는데 시댁에서 하도 난리를 치는 바람에 그냥 그쪽 흐름에 맞춰 식을 올리게 되었어요. 본인들이 받아놓은 날짜에 꼭 시켜야 아들이 잘 산다면서 그렇게 박박 우기시는 거예요. 저도 당시 말을 전해 듣고는 너무 화가 났고 밤새 잠을 못 잘 정도로 부글부글 하긴 했어요. 그런데 이대로 엄마에게 전했다가는 엄마도 보통 성격이 아니라 싸우고 난리가 날 것 같았거든요. 사실 어머니 성격이 드세서 그렇지 저희 남편은 진짜 착하고 순한 사람이긴 해요. 이 얘기는 어머니는 모르는 얘기지만 저희 엄마가 다리를 다쳐서 못 움직이실 때 일주일 정도 혼자 차로 모셔다 드리고 통원 치료를 같이 가드렸던 적도 있답니다. 저도 그때 직장이 바쁘고 약간 얽매여 있어 아무것도 못하던 때였는데 그렇게 남편이 어색하게 우리 엄마를 차로 모시고 다녔던 거예요. 엄마도 그 당시에 너무 어색해서 차라리 혼자 가는 게 낫겠다고 하셨지만 아무리 봐도 묵직하게 어른들께 잘하려는 모습이 마음에 남았는지 저만한 남자 없다고 칭찬하셨습니다. 저도 그 사실을 듣고 마음이 찡해오기도 하고 우리 부모님도 저렇게 남편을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게 참 좋았어요. 내가 좋다고 고른 남자이지만 내가 사랑하는 엄마, 아빠도 좋게 봐주고 있으니 이보다 더 좋은 모양새가 어디 있겠어요. 어차피 결혼할 거면 이 사람이랑 할 거고 그렇다면 굳이 어머니랑 대립할 필요 없이 원하는 시기에 하는 게 낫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상했던 시기보다 빠르게 결혼을 하게 되었고 어머니는 결혼 후 2년 정도는 시댁에 들어와서 같이 살다가 분가를 시켜주신다고 하셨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 약속을 믿은 제가 정말 천하의 바보였죠. 하지만 아들이었던 제 남편도 그럭저럭 어머니 말을 믿었던 걸 보면 아마 당시에는 진짜 그럴 마음이 있었을 수도 있겠다 싶어요. 그러다가 막상 결혼한 아들네 부부를 데리고 살다 보니 본인이 편하니까 이제 내보내기 싫어진 거죠. 그런 뜻이 여실히 드러난 건 신혼여행 이후부터였어요. 식을 올리고 여행도 끝마치고 양가 인사하며 각종 절차들을 다 마치고 나니 무척 피곤했는데 아무래도 내 집이 아니고 여기가 호텔이 아니다 보니 그냥 쉴 수가 없더라고요. 어머니는 아침부터 우리 방 방문을 그렇게 발로 걷어차대시면서 일어나라고, 안 그러면 내가 들어간다면서 난리를 피우는 거예요.
오죽하면 아버님이 애들 자는데 왜 그렇게 빨리 깨어대냐고 짜증내실 정도였죠. 안 그래도 어머니가 성격이 센 편이라 생각했지만 이때 별것 아닌 일 가지고 아버님한테 막 소리를 막막 지르시는데 그런 와중에 빨리 일어날 수밖에 없더라고요. 일어나자마자 어머니는 저한테 온갖 심부름거리를 시켜대면서 어른이 깨우기 전에 안 일어난다고 계속 면박을 주시는 겁니다. 예, 너는 집에서 그런 것도 안 배웠니? 지금 7시가 되도록 그렇게 방에서 널브러져 있으면 어떡하니, 얘? 그래놓고 나중에 우리 아들 밥 제대로 해먹이겠어? 얼른 국 끓이고 밥 안 치고 뭘 해야 되는지 좀 봐봐. 이때 머리가 깨질 듯 아파오더라고요. 왜냐하면 저도 이날 출근을 해야 했기 때문이에요. 또 굳이 이날 회사를 가야 하는 남편은 아직도 침대 위에 있는데 왜 저만 끌어내서 이건 다 여자들 일이라며 시켜대시는지 이해가 안 갔죠. 꼭 게다가 시집 안 간 시누이는 거실 소파에 누워서 밥 언제 되는 거냐고 이쪽을 쳐다보지도 않고 말하더군요. 여자들이라면서 왜 자기 딸은 안 시키고 저만 이렇게 불러대는지 참 어이가 없었어요. 제가 무슨 어머니 아들 가정부로 일해주려고 나타난 사람도 아니고 동등하게 결혼해서 같이 사는 사람인데 전혀 그런 개념이 없어 보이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피곤한 나날들이 계속되고 제가 직장에서 당신 아들처럼 일하고 있다는 사실을 까먹으신 건지 어디 마트에 장 보러 나가 있기라도 한 줄 착각하시는 건지 계속 전화에 대시더라고요. 야, 영미야, 오는 길에 그 대파랑 마늘 좀 사와라. 그리고 오는 길에 거기 말고 이쪽 골목 마트가 더 싸니까 꼭 거기서 사고. 니네 돈 아껴서 살아야지. 나중에 분가시켜줄 거야. 결혼한 여자가 돈 헤프게 쓰면 안 되는 거 알지? 아무리 네가 번다고 해도 네 신랑 버는 거 무시하면 안 된다. 아무튼 오는 길에 꼭 들려서 마늘 사오고 계란도 좀 사오고 그 네 신우가 김밥 먹고 싶다니까 그것도 좀 같이 사와라. 이런 식으로 사적인 얘기를 수시로 해대고 제가 조금만 늦는다고 해도 뭔 놈의 회사가 그렇게 늦냐고 하며 핑계대는 거 아니냐고 계속 짜증내시는 거예요. 시댁에 들어가서 사는 내내 어머니는 저에게 늘상 미간을 잔뜩 찌푸리고 턱을 들이미시면서 화만 내셨어요. 신우도 어쩜 그리 똑같은지 옆에서 단무지나 까먹으면서 위아래로 저를 훑어보질 않나. 또 어느 날은 저 몰래 제 옷장에 손댔던 사실을 걸려서 그때 정말 제대로 뒤엎게 되었어요.
아가씨, 제 원피스 입고 나가셨던 거예요? 이날 제가 모를 수 없었던 게 제 옷을 입고 들어오는 시누이와 현관에서 마주쳤기 때문이에요. 아, 언니, 그게 아니 뭐 입을 게 없어서 빨리 벗어줄게요. 됐죠? 이런 반응이 가당키나 한 건가요? 일단 사과가 먼저고, 아니 그보다 어쨌거나 올케 언니 옷을 그렇게 막 가져다 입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너무 당당하게 걸려서 귀찮다는 표정으로 저렇게 막무가내인 걸 보니까 너무 황당했어요. 이렇게 입구에서 소란스러워서 그런지 어머니가 바로 쫓아나오시더니 뭐 때문에 그러냐고 또 소리를 빽빽 지르시는 거예요. 그러자 바로 시누이가 자기 엄마 옆에 착 달라붙어서는 새언니 옷 좀 빌려 입었는데 언니가 엄청 짜증낸다고 무섭다고 일러 바치더라고요. 말을 저 모양으로 해대니 어머니는 또 쉴 새 없이 저에게 타박을 하셨어요. 그깟 옷 좀 하루 입었다고 어디 달아 빠지더냐? 보니까 맨날 허파에 바람만 들어가지고 비싼 옷만 입고 다니는 것 같은데 그거 다 우리 준수 돈으로 산 옷 아니냐? 안 그래? 아, 그럼 네 신우도 네 남편 동생인데 가족끼리 좀 같이 입으면 덧나? 아니에요, 어머니. 일단 저에게 묻지도 않고 입으셨고요. 그리고 이거 저 선물 받은 옷이에요. 남의 물건 함부로 건드리지 않는 건 상식 아닌가요? 그런 걸 일일이 설명해야 돼요? 아 참, 얘 좀 봐. 또 그렇게 말 따박따박 받아치는 거냐 지금? 아주 지 시애미를 가르치겠다는 거야? 너 좀 무서운 애네. 아이고 무서워. 그깟 옷 가지고 너 그렇게 사람 무시하는 거 아니야. 어머니는 정말 막무가내였는데 생각해보면 시누이의 저런 행동에 그렇게 이상한 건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어머니도 정말 아무렇지 않게 제 물건을 마음대로 쓰시더라고요. 저렇게 짜증을 내셨던 게 본인이 생각할 땐 하나도 이상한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본인 아들이 벌어서 쓰는 돈을 며느리가 쓴다고 생각하니 그렇게 산 물건을 엄마인 본인이 좀 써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제 신발도 아무렇게나 구겨 신고 나갔고 가방이나 화장품도 방에 들어와서 아무렇지 않게 바르고 걸치고 나가시고 이 부분으로 몇 번을 싸웠고 나중에 저까지 폭발해서 소리를 질러도 어머니는 변하지 않더라고요. 나중에 남편이 여기서 도저히 참을 수 없어 어머니에게 한번 크게 대들었는데 어머니는 어떻게 아들이 자기한테 그럴 수 있냐며 여시 같은 며느리가 가운데서 이간질을 시킨다고 아버님께 이르시더라고요. 이쯤 되니 이 몇 년 살아보고 느끼게 된 게 아무리 봐도 우리 남편은 털끝만큼도 어머니를 닮은 구석이 없는 거예요.
우스갯소리로 처음엔 저도 엄마에게 그런 말을 종종 했는데 이것도 가족이나 사람 따라 다르겠지만 보통 첫 아들은 엄마를 닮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저희 오빠도 완전 엄마랑 똑같이 생겼거든요. 그런데 남편은 이상하리만치 어머니와 닮은 구석이 하나도 없어요. 저렇게 심술궂고 남의 물건 함부로 쓰고 툭하면 윽박지르고 우기는 심성도 전혀 없고 얼굴 이목구비라든지 분위기조차도 모자 같은 느낌이 전혀 안 들더라고요. 반면에 시누이는 자기 엄마랑 똑같이 생겨서 광대뼈도 앞으로 크게 나오고 곱슬머리나 눈썹 모양까지 완전히 똑같은데 말이에요. 그래서 전에도 제가 농담처럼 자기는 도대체 누구를 닮은 거냐 했는데 그렇다고 아버님을 닮은 것 같지도 않고 더 위쪽으로 올라가서 할머님, 할아버님까지 가야 하는 거냐며 그냥 웃고 넘겼던 적이 있어요. 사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 크게 별 생각 없었는데 이후로 저는 완전히 이성을 놓아버리게 되고 저답지 않은 행동을 하게 되는 일이 발생하고 말았어요. 이 당시 일을 친구들과 엄마에게 말했더니 다들 불같이 화를 내며 당장 이혼해라, 뱃속에 애만 아니면 갈라서라고 하고 싶다며 길길이 날뛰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결혼 2년차가 되어 임신을 했는데 임신 초반부터 어머니와 시누이는 별 대단한 걸 했다고 생색이라며 또 되게 비꼬는 거예요. 안 그래도 그런 부분이 심기가 거슬렸고 저는 약속한 2년 차인데도 임신도 마침 된 데다가 분가를 해야 하는데 기미가 안 보이니 기분이 영 좋지 않았어요. 분가 얘기를 꺼내니 여전히 어머니는 무작정 화부터 내고 보시더라고요. 니네 주제에 무슨 밖에 나가서 살 여력이 된다고 분가야? 요즘 집값이 얼마나 비싼지 몰라? 아유, 진작 돈을 모아놨어야지. 그걸 이제 와서 부모한테 기대려고 하면 어째? 그리고 너도 임신했다고 유세 부리지만 나도 몸이 안 좋아. 나도 이렇게 아픈데 젊은 니들이 버리고 간다고? 그러면 니네 벌 받아. 알아? 아무리 분가가 싫다지만 말을 저렇게 복없이 하는지, 그리고 자식이 무슨 저희만 있나요? 바로 옆에 할 일 없이 맨날 머리말 긁어대며 집에서 놀고 있는 시누이도 있는데 저는 더 이상 이런 생활을 하고 싶지 않았고 정말 모든 게 지긋지긋했어요. 그래서 저도 결국 크게 한마디를 하게 되었답니다. 어머니, 일단 저희는 올해 나갈 거예요. 저희 엄마도 저 애기 낳을 때 대비해서 조리해 주실 준비도 하고 계시고 저도 한동안 친정에서 몸조리 할 거고요. 준수 씨도 애기 보러 같이 친정에 들어가기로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거기서 있다가 저희 아빠가 돈 보태주셔서 근처 빌라로 이사하기로 했고요. 어머님 아버님이 돈 보태주지 않으셔도 되고 저희가 알아서 나갈게요.
이렇게 말했더니 갑자기 어머니 눈이 확 뒤집어지시더니 또 그 듣기 싫은 생소리를 내지르시면서 나 죽는다고 난리를 치시는 거예요. 나갈 거면 자기 죽는 걸 보고 나가라고 하는데 진짜 못 듣고 있겠더라고요. 그날엔 아버님도 어머니한테 화를 내시는 바람에 일단 잠잠해졌었고 그 다음날 평소처럼 아침 준비를 하고 다 같이 먹게 되었는데요. 문제는 거기서 터져버렸어요. 이제 막 입덧이 시작되어 잘 못 먹는 제가 꾸역꾸역 아침 준비를 하고 맞은편에 앉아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모습이 뭐가 또 마음에 안 들었는지 대뜸 어머니가 저를 보고 입을 여는 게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 말을 듣고 저뿐 아니라 남편과 아버님조차도 당황스러워서 말을 잇지 못했어요. 임신이 뭐 그리 대단하다고 유난도 착착 떨어야지. 아 그래, 오늘 뉴스 보니까 요즘 며느리들은 꼭 유전자 검사인가 무엇인가 그거 꼭 해야 한다더라. 언놈의 자식을 베고 있을지 모른다고 말이야. 아 글쎄 어디 보니까 어느 며느리는 낳고 보니까 흑인을 낳았다지 뭐야. 아니 그게 뭔 말 같지도 않은 세상 꼬라지인지. 영민 네 얘기는 아니다. 또 이거 듣고 발작하지 말고. 정말 어쩜 이렇게 말을 상스럽게 하시는지 자기 아들과 뱃속 손주를 품고 있는 며느리 앞에서 누구 씨인지도 모르겠다느니 어떻게 저렇게 말을 하시다니요. 저는 이때 너무 스트레스를 격렬하게 받았었는지 오전에 하혈을 조금 하게 되었고 남편에게 이 사실을 알려 같이 산부인과에 가서 또 진료를 받게 되었어요. 다행히 별일은 아니란 말을 듣게 되었지만 저는 정말 이 분노를 감출 길이 없었죠. 남편은 저를 달래며 엄마 말은 무시하고 우리는 무조건 올해 말에 짐 챙겨서 처가댁으로 가자. 아니면 네가 원하면 당장 다음 달이라도 나가자 라고 하더군요. 그런데 저는 그게 문제가 아니었어요. 이미 그런 부분은 넘어서서 당연한 것이었고 정말 고삐 뿔린 망아지 마냥 말인지 똥인지 구분도 못하고 저에게 함부로 쏟아내시는 어머니를 용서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옆에서 엄마 말이 맞다고 끄덕이고 있는 시누이도 진짜 가짜났고요. 나갈 땐 나가더라도 나도 뭔가 제대로 복수하고 싶었어요. 저렇게 무지막지한 말을 쏟아내는 어머니에게 그대로 이길 자신은 없고, 아니 이긴다 해도 서로 못 볼 거를 봐야 하니 똑같이 괴물되긴 싫더라고요. 그러다 순간 제 머리를 스쳐간 생각이 있었으니 바로 어머니가 그렇게 저를 조롱해대며 낄낄거리셨던 유전자 검사였어요. 예전부터 반짝 스치고 지나갔던 궁금증이긴 했지만 이런 생각은 솔직히 저만 하는 건 아니었거든요. 남편 스스로도 시누이도 어쩌다가 가족과 관련된 화제가 나올 때 늘 그냥 지나가는 얘기로 하던 말들이었어요.
바로 어머니와 제 남편이 정말 안 닮아도 너무 안 닮아서 말이에요. 이쯤 되니 저도 이때 정말 왜 이랬는지 모르겠지만 뭐 아니면 말고 문제될 게 있나 싶더군요. 처음에는 진지하지 않은 상태로 어머니 말에 잔뜩 화만 나서 본인은 그럼 애 낳고 유전자 검사 했었나? 본인이나 하라지 하고 중얼거리다가 나중엔 좀 어라 싶더라고요. 그러는 어머니는 정작 본인이 해봤을 리는 없을 텐데 당연히 안 해봤을 텐데 하면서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유전자 검사에 대해 약간 진지해지게 되었어요. 당시 제 친구네 어머님이 유방암 관련해서 고생을 좀 하셨는데 이게 유전력이 있다 보니 이참에 제 친구까지 같이 검사해서 유병 여부를 미리 따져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는 대충 들었는데 갑자기 저는 호기심이 생겨 친구에게 자세한 절차를 물어보게 되었죠. 아무래도 혈액이나 모발 같은 걸 채취해서 한다고 하는데 검사비나 시간이 드라마에서 나오는 것처럼 그냥 가볍고 부담 없이 팍 처리할 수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마음 먹고 한다면 못할 것도 아니고 일반인들도 저마다 다양한 이유로 검사하는 것 같이 보였어요. 그래서 저는 며칠 고민하다가 결국 실행에 옮기게 되었죠. 어차피 한 집에서 살고 있으니 검사에 필요한 것들을 각각 채취하는 데에는 딱히 문제가 없었어요. 어머니가 제 물건을 그렇게 함부로 만져대시니 본인 흔적 하나 제가 얻어서 검사 의뢰하는 것까지 뭐라 말할 명분이 없을 거예요. 물론 알면 난리 나겠지만요. 그렇게 어머니와 시누이처럼 대놓고 네 거가 내 거고 내 거가 내 거라는 마인드로 가져오진 않았어요. 머리카락, 칫솔에 남아있는 타액 등으로도 가능할 것 같아서 일반적으로 정말 쓸데없고 필요하지 않은 것들을 가져갔을 뿐이고요. 정말 내가 살다가 별걸 다 해보는구나 싶어서 한편으론 또 스트레스가 생기고 그만둘까 싶어 짜증도 막 밀려오더라고요. 진짜 오죽 사람이 진저리가 나고 화가 나면 이런 것까지 하게 되는 건지 가뜩이나 임신 중이니 몇 번이나 할까 말까 고민했지만 일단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어딜 봐도 확률은 반반이고 아니면 말자, 그리고 어차피 나가려던 거니 복수나 하자 싶어서 최대한 이쪽에 신경은 안 쓰기로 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 결과지를 받아보고 저는 몇 번이나 심호흡을 하며 벽에 기대어 서게 되었어요. 사실 별 내용이 아니었다면 제가 굳이 그걸 보고 한참 멍하니 있을 이유가 없었을 거예요. 별 내용이 있었으니까 이렇게 숨이 멎듯 멈춰서 계속 호흡을 고르게 된 것이고요.
열기 전부터 몇 번이나 속으로 되뇌었거든요. 만약 안 맞으면 어떡하지? 아니, 사실 나랑 이게 뭔 상관인가? 하면서 열어봤던 그 결과지 안에는 무려 남편과 어머니 유전자가 일치하지 않는다고 적혀 있었어요. 이걸 보니 온갖 잡념들과 황당함, 이루 표현할 수 없는 감정들이 우르르 밀려오더라고요. 남편은 자기는 딱히 어머니와 그렇게 유대관계도 없고 오히려 아버지가 잘해주셨다고 하는데 도대체 뭐가 어디서부터 어떻게 된 건지, 솔직히 시누이는 검사해볼 필요도 없을 정도로 누가 봐도 썩 닮았고 남편만 어머니 친자식이 아니라는 건데 어떻게 된 건지 좀 황당한 거예요. 그럼 아버님이 데려온 자식인 건지 어머니가 어디서 데려온 자식인 건지 이게 너무 헷갈리더라고요. 제가 알기로 아버님께서 어머니랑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한창 신혼일 무렵 싱가포르 쪽으로 건설 사업을 하러 건너가셨다고 들었어요. 그때 계시느라 한국에 몇 번 다녀가지도 못했고 그런 사이에 애가 생겼다는 걸 들었는데 이런 것들이 희미하게 떠오르면서 약간 퍼즐이 맞춰지더라고요. 아버님은 그 사이에 당연히 본인의 아들이 태어난 걸로 알고 계시는데 그 아들인 우리 남편이 어머니와도 유전자가 일치하지 않는다면 아버님과도 안 맞을 것이잖아요. 그렇다면 어머니가 어딘가에서 누군가의 아이를 맡아왔다는 건데, 아, 여기서부턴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알 수가 없는 부분이라 더 이상 추리하기 힘들더군요. 제가 볼 때는 이 집에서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은 저와 어머니밖에 없을 것 같았어요. 저한테는 그렇게 무슨 유전자 검사를 해봐야 한다느니 어쩌고 하면서 온갖 수치심을 안겨주시고서는 본인은 막상 유전자도 일치하지 않은 아이를 데려다 키우고 계셨다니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그렇게 나름의 충격을 받은 채 도대체 우리 남편은 어떻게 자랐을까, 무슨 사정이 있을까 하는 생각만 홀로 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던 와중에 어머니는 또 제 속을 왕창 긁다 못해 아주 부스럼을 박박 내버리는 일을 또 벌이게 되셨어요. 제가 친정에 간다고 했더니 그게 그렇게 못마땅하셨던지 글쎄 가는 김에 시누이의 학원비를 얼마 내주고 가라는 거예요. 처음에 듣고도 믿기지가 않아 대답도 못하고 쳐다보기만 했어요. 아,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해. 니네 이 집에서 2년이나 공짜로 살아놓고 용돈 한 푼도 안 줬잖아. 맨입으로 맨날 있는 거 먹기도 하고 잠도 공짜로 자놓고 말이야. 자식들 다 키워놨더니 어른이랍시고 지들 일만 생각하면 안 되지. 니네 집 그렇게 친정에 돈이 많아가지고 무시하나 본데 나도 니네 우리 집에서 데리고 있던 거 받아야겠다. 그래서 우리 혜진이 대학원 공부하는데 좀 보태야겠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1년치만 내놓고 가.
<laughs> 진짜 기가 막혀서 이제는 저도 표정 관리를 못하겠더라고요. 처음 신혼집을 우리끼리 준비하겠다는 걸 그렇게 반대해서 시댁으로 구태여 좁은데 데리고 들어와 놓고 분가를 본인들이 시켜주겠다고 해놓고 대책도 없고 저랑 남편이 용돈을 아예 안 드린 것도 아닌데 턱도 없다며 그건 돈이 아니라고 딱 자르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리 힘으로 나가겠다고 하니 니네 돈 많냐면서 시누이 대학원비 1년치를 내고 가라는 거예요. 어떻게 손주를 임신한 아들과 며느리 앞에서 그럴 수가 있는지 진짜 우리 남편이 자기 친아들이 아니라서 저렇게 모질고 함부로 할 수 있는 건가 싶더군요. 저는 이때 홧김에 그만 소리를 질러버렸어요. 어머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본인 아들이 결혼해서 집 얻어 나간다는데 어떻게 거기다 그 동생 대학원비를 1년치나 더 달라는 소리를 하세요? 내 자식 아니고 남의 자식 키운다고 해도 그렇게는 못하겠어요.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시네요. 우리 남편이 어머니 자식 맞긴 한가요? 어머니야말로 검사해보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생각해보면 저도 쌓인 게 있어서 그리고 아무래도 아닌 구석이 있으니 이렇게 말이 뒤죽박죽 섞여 튀어나와 버린 것 같아요. 그런데 쭉 듣다 보니 어찌됐든 진짜 이런 말을 안 쏟아내고는 견딜 수가 없더라고요. 일순간 어머니 표정이 좀 당황스러운 듯이 변하더니 저한테 어디서 대드냐고 막 더 몰아가시길래 저도 지지 않고 끝까지 할 말을 했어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결혼하고 아기까지 생겨서 돈 들어갈 일 많은 자식이 나간다는데 어떻게 짐을 더 지우냐고 말이에요. 하지만 제가 이 난리를 쳐도 어머니는 저를 완전히 눌러야겠다 생각했는지 옆에 있는 부채까지 바닥에 집어던지면서 발을 탕탕 구르시는 게 아니겠어요. 가뜩이나 배가 땡겨오고 임신 초기라 컨디션도 너무 안 좋은데 도저히 견딜 수 없어서 저도 그만 사실을 말해버렸어요. 어머니, 준수 씨가 아무리 어머니 아들이 아니라지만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으세요? 생각해보니 이 사람 대학 때부터 그렇게 아르바이트며 뭐며 벌어오는 족족 다 아가씨 용돈이며 유학비로 쓰게 하셨다던데 어쩜 그러세요? 준수 씨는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은데 진짜 이 사람 너무 불쌍해서 어떻게 하냐고요. 제가 말해버려도 괜찮으시겠어요? 저도 어쩌다 이런 말까지 해버리게 된 건지 정말 입에 모터가 달린 듯 부르르 떨면서 온갖 말을 다 해버렸더라고요. 이렇게까지 부딪히게 되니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남편에게 나는 더 이상 어머니와 못 살겠다고 짐을 싸서 친정으로 와버렸고 이후로 남편과 몇 가지 필요한 것들을 챙겨 저희 집으로 건너오게 되었어요. 하지만 아직도 제 머리를 지끈거리게 하는 게 있었으니 여전히 어머니 때문이에요.
맨날 전화가 와서는 그런 쓸데없는 얘기는 네 남편에게 하지 말라며 니네 사정 다 알겠으니 그럼 딱 반만 잘라서 그만큼만 주고 끝내라는 거예요. 대체 뭘 끝내라는 건지, 그리고 뭐가 그렇게 당당해서 저한테 청구서를 내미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여전히 배는 지끈거리고 뱃속 아기는 신경 쓰이고 이렇게 어머니로 인해 더 이상 스트레스 받기 싫습니다. 남편에게 이런 사실을 말하긴 해야 하는데 아무래도 마음 약한 사람이라 여동생한테 또 반 정도는 주자고 할까봐 저는 그게 더 염려스러워요. 그렇다고 모든 걸 뒤엎는 심정으로 친자 얘기를 하자니 이렇게 해서 시댁과 연을 끊는 건 어떻게든 되겠지만 남편이라는 사람 한 사람만 봤을 때 이 사람이 받게 될 상처를 생각하면 또 입을 다물게 됩니다. 임산부라는 점에서 순순히 아기 하나만 신경 써도 힘든데 이런 문제까지 머리에 안고 있다 보니 정말 도저히 잠을 잘 수가 없어요.